안녕? 앱테크로 부자가 되고 싶은 남자 클락이야. 오늘 소개할 앱테크 앱은 다음이야.
아니, 다음에서 무슨 앱테크가 된다는 거야?
허허, 그냥 영상을 보면 나름 개꿀로 챙길 수 있는 포인트가 있으니 한번 믿고 봐줘. 첫 화면에서 오른쪽 위에 있는 플러스 P처럼 생긴 아이콘을 터치해서 들어가자. 그럼 이런 화면으로 전환이 되는데 출석 체크 챙기고 날씨도 한번 살펴보고 이슈도 한번 보고 숏폼도 잠시 보다 보면 하루에 31원 이상씩 카카오페이 포인트로 적립이 돼. 그리고 더 많은 포인트 받기로 들어가면 카카오 미션하기와는 조금 다른 화면으로 미션하기가 나오는데 겹치지 않는 미션들도 있으니 시간 날 때 한번 해보면 좋겠지? 자, 지금까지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다음 앱으로 앱테크하기를 살펴봤는데 처음에 이렇게 카카오 계열 앱들을 소개한 건 현금과 카카오페이로 집중해서 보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었어.
빌드업 지리지 않았냐?
앞으로 앱테크 관련 정보를 계속 받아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하고 다음에도 알찬 앱테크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알지? 돈은 배신 안 하는 거. See you!